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세율 오윤지 변호사입니다. 배우자와 이혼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면 제일 먼저 고민하시는 부분이 과연 내가 어떠한 이혼 절차를 선택해서 이혼을 진행해야 되는가거든요. 그런데 이제 주변에서 사람들이 막 말을 하기 시작해요. 야, 이혼하려면은 뭐가 좋다더라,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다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듣는 이혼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조정이혼입니다. 그래서 가끔 저한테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남편이랑 이혼 얘기가 좀 되고 있는데 협의로 이혼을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조정이혼이라는 게 있다고 또 들었는데 조정이혼 절차를 이용하는 게 좋을지, 어떤 식으로 이혼 절차를 선택하는 게 좋을까 고민이 된다라고 문의하시는 경우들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협의이혼 절차와 조정이혼 절차 각각의 차이가 뭔지, 어떠한 절차로 진행이 되는지, 장점과 유의사항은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협의이혼 같은 경우에는 배우자와 이혼을 하자라는 거와 관련돼서는 명확하게 합의가 된 경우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협의이혼 절차는 방문을 해서 나 협의이혼 하겠습니다 라는 신청서를 작성을 해요. 그러면 법원에서 숙려 기간이라고 해서 너희가 정말로 이혼을 할지 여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고 와라 라는 기간을 정해줍니다. 아이가 없는 경우에는 한 달, 아이가 있는 경우에는 세 달, 이렇게 숙려 기간을 거치고 난 후에 다시 법원에 방문을 해요. 그래서 그때도 역시나 이혼할 의사가 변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법원에서는 너희가 이혼할 의사가 있다라는 걸 확인시켜주는 결정을 내려주고, 이 결정문을 가지고 구청에 한 달 안에 신고를 하면 이혼이 됩니다. 얼핏 보면 굉장히 간단하죠. 뭐 절차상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시간도 굉장히 짧게 걸리고 뭐 비용도 거의 들지 않고요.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 이제 협의이혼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재산 분할과 관련된 문제는 법원이 전혀 관여를 하지 않아요. 양육권과 양육비에 대해서는 법원에서 양육비 부담조서라고 해서 결정을 해주는 절차가 있지만, 재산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너희 부부가 알아서 해라 라고 거의 방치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재산 분할과 관련돼서 합의가 잘 안 됐다라고 하면 사실은 이용하면 안 되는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조정이혼은 무엇이냐? 조정이혼은 법원에 조정신청서라는 걸 작성해서 제출을 합니다. 내가 상대방과 이혼을 하고 싶고, 이혼을 하는 과정에서 재산은 어떻게 받고 싶은지, 양육권과 양육비는 어떻게 하고 싶은지, 위자료는 어떻게 하고 싶은지를 다 정리를 해서 법원에 신청을 해요. 그럼 법원에서 조정신청서를 확인한 다음에 둘이 한번 법원에 나와봐라 하는 조정 날짜를 정해줍니다. 그럼 조정 날짜에 이 배우자와 출석을 해서 조정위원들 앞에서 우리가 이러한 내용으로 조정을 하고 싶다라고 서로의 의견을 제시하고 결정을 받으면 됩니다. 양 당사자가 조정위원회 조언에 따라서 조정에 잘 응하게 되면 바로 그 당일에 이혼이 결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협의이혼 절차보다 더 빠르고 신속하게 절차를 진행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조정이혼도 역시 문제가 있어요. 만약 조정장에서 상대방과 얘기가 잘 되지 않았다.
오히려 다툼이 더 커졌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소송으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정이혼이 잘 되지 않는 경우를 대비해서 소송으로 넘어갈 경우까지 염두에 두고 조정신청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음, 두 절차 모두 변호사의 도움 없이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다만 지금 제가 설명을 드렸다시피 조정신청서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혼소장을 쓰는 거와 똑같이 작성을 해야 해요. 재산 분할은 어떻게 해야 될지, 양육권과 양육비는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다 정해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보통 조정이혼 같은 경우에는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진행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협의이혼 같은 경우에도 사실 모든 내용에 대해서 다 합의가 되었다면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 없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재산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는 법원이 전혀 관여하지 않기 때문에 재산 분할과 관련된 다툼이 좀 있을 여지가 있다라고 하면 반드시 변호사를 선임하셔서 재산 분할과 같은, 같은 경우에 어떤 식으로 합의를 할지에 대해서 미리 합의안을 짜고 이와 관련된 법적 조치를 취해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대부분 협의 이혼을 선택하는 경우가 일단은 내가 이 사람과 사는 게 너무 지겹기 때문에 이혼이라도 빨리 하고 싶다, 재산은 나중에 생각해보겠다라고 해서 일단 도장을 찍겠다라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혼은 됐어도 재산분할과 관련해서 다툼이 반드시 생깁니다. 그래서 협의이혼 절차를 진행하는 과정에서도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진행하는 것이 좋고, 혹시라도 상대방과 다툼이 있는 경우들이 있다, 재산과 관련돼서 문제가 될 여지가 있다 한다면 반드시 음, 조정이혼 절차나 소송이혼 절차를 선택하시길 권합니다. 오늘은 협의이혼과 조정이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떠한 경우에 내가 협의이혼을 선택할지 조정이혼을 선택할지 잘 검토해 보시고, 되도록이면 먼저 변호사의 상담을 받아서 내가 어떠한 이혼 절차를 진행하는 것이 적절한지 같이 검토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엔 더 유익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